아, 자꾸 돌아가신 할머니 얘기를 해서 살아 돌아오시면 정말 좋겠습니다. 아, 마주 앉아서 얘기 좀 하게요. 어, 저한테 왜 그랬는지도 한번 궁금하고 물어보고 싶고, 어, 제가 이렇게 잘 살고 있다는 것도 보여드리고 싶은데, 아, 그럴 수 없다는 게 참 안타깝긴 합니다. 아, 그래서 다시 한번, 어, 할머니하고의 추억을, <laughs> 좋지 않은 추억이지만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. 아, 제가 학교 다닐 때 중학교까지 안동에서 다녔는데, 음, 밥을 계속 제가 해먹고 다녔어요. 그래서 아침을 해먹고 가니까 항상 지각을 했죠. 전 지각 대장이었고요. 어, 설거지까지 다 하고 갔었으니까. 그런데 학교 가면 또 준비물 같은 거 있잖아요. 왜 그때는 가정 시간이 있어서 그때 뭐 뜨개질이나 뭐 바느질 이런 것도 있었는데 그때 그때 그때마다 뭐 필요한 것들이 있는데 단 한 번도 준비를 해간 적이 없어요. 어, 뭐 필요해서 얘기를 하면 그냥 대답을 그냥 없다, 돈 없다, 그 얘기가 끝이었어요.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몇 번 그러고 난 다음에는 아예 얘기도 아직 꺼내지도 않았었고요. 그러면 이제 학교 가서 친구들 거 좀 많이 가지고 온 애들 거라든지 이러면 선생님들이 아예 알아서 어, 좀 나눠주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, 거의 준비물 동향을 해서 학교 다녔습니다.
아니, 잠깐만요. 그, 그때가 중학교 때죠.
네네.
그러면 중학교 때 대부분 이제 부모님들이 다 챙겨주는 게 습성인데, 일상인데, 그 규민 씨는 그때 당시에 그런 부모님들이 안 계시는지 그 누가 한번 챙겨주지 않았다는 얘기네요.
그렇죠. 조손가정이니까요. 할머니하고 같이 살았으니까 부모님하고는 전혀 어, 상관이 없었죠.
아니, 조선 가정이라도 그 부모님 계시니까 할머니도 부모님이니까 전혀 안 해주신 거예요?
네. 예, 전혀요.
이유가 뭐예요? 이유가?
어, 처음부터 끝까지 돈 없다, 예, 없다는 얘기죠.
없다. 그렇게 없었어요?
아니요, 있었겠죠. <laughs> 있으니까 먹고 살았을 텐데, 뭐, 아니, 근데 밥을 해 먹어도 그, 지금도 잊어버리지 않아요.
그러니까요.
어, 동해 목, 동해 목재라는 목재소가 있었는데, 집 입구에, 골목 입구에. 거기 가서 톱밥 있잖아요. 톱밥을 긁어와서 그 톱밥으로 불을 떼서 밥을 해 먹었어요. 연탄불은, 어, 그냥 여-, 연탄이 그냥 숨을 쉴 수 있을 만큼만 여러 불구멍을 열어놓고, 그러니까 거의 방은 거의 추웠었죠, 항상. 그래서 하, 한 번은, 음, 할머니가 저한테 굉장히, 그러니까 뭐 혼을 내고 하여튼 역정이 되게 났었던 것 같은데, 제가 이제 자고 있었는데 잠이 들었죠. 혼나고 있다가 잠이 드니까 늦어서 잠이 들었는데, 할머니 이렇게 발로 이렇게 연탄 뿌리는 아랫목 아니고 아랫목은 할머니가 주무시고 그나마 미지근한 방을 그러니까 문목으로 이렇게 밀어놓은 거예요, 나를. 뭐 이불도 안 주고 밀어놓은 거죠. 그러고 난 다음에 어, 아침에 학교 가야 되니까 일어나니까 그 여기 입 안 있죠. 여기 볼 안에가 이렇게 이렇게 이빨로 물은 자국이 있는 게 왜냐면 추워가지고 이렇게 자면서 떨면서 자가지고 아침에 일어나니까 거기 안쪽에 이빨 자국이 있- 있었던 게 지금도 기억나요. 그래서 저는 지금 비를 피할 수 있고 그냥 따뜻하진 않지만 집이 있는 게 저는 너무 감사하고요. 아, 그래서 아주 제 자존감은 아마 그런 데서 더 이렇게 좀 자라났던 것 같아요. 친구들도 그러죠. 너는 도대체 뭘 믿고 그렇게 어, 뻔뻔하리만큼 음, 자신감 있게 그렇게 활동을 하냐. 개뿔 짓뿔 아무것도 없으면서 그러는데 저는 모르겠어요. 그때부터 시- 어릴 때부터 그런 것들이 많이 이렇게 어, 쌓여 있었던 것 같아요. 정말 없지만 나는 그래도 나쁜 짓 안 하고 잘 살고 있으니까. 아, 그런 고생했다는 거는 지금 얘기하면 고생했다고 생각은 들지만 그게 제가 살아가는데 큰 힘이 됐고 원동력이 된 것 같습니다. 아, 여러분도 제 얘기 들으시고 조금이나마 힘을 좀 얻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우리 함께 힘내봅시다. 화이팅! 남미리의 야단법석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빠샤!